우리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우리 21절 우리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바울이 가는 전도 순교 목적지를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24시 제목을 찾으라 했습니다. 우리가 내가 늘 기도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기도 제목, 인생 제목을 찾으라, 뭐 그런 얘기겠습니다. 이번 주 하나님께서 우리 외로움, 빈 곳을 하나님의 말씀, 복음으로 채워라. 그런 말씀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1년 동안 우리 말씀을 쭉 연결시켜 보는데 가장 첫 번째 올바른 시작입니다. 자, 아무리 과정이 좋아도 시작이 잘못되면 결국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확인을 해야 됩니다. 바르게 시작하고 있는지. 그래서 성경 제일 처음 시작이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이게 태초에, 자, 암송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건 선포입니다. 설명이 아니고 그냥 선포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란 말이 뭐냐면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역사의 시작이요, 우리 인간도 시작이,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으로 시작합니다. 그 시작이 누구냐 도대체? 하나님이다. 그럼 하나님 뭐 했단 말이냐? 천지 만물을, 이 말은 세상의 모든 겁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을 시작하고 있어요. 어떻게 했더냐 말이냐? 창조했다. 이렇게 사단은 자꾸 진화를 말하죠. 왜? 하나님을 빼려고. 이 마귀 장난이거든요. 이 짧은 구절이지만 이 속에는 우리 정리할 게 있습니다. 자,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이다. 이걸 결론내야 돼요. 모든 것의 주인도 하나님이다. 뭐 당연하죠. 왜? 하나님이 만들었으니까. 모든 것의 주인도 하나님이요. 모든 것의 시작도 하나님이요. 자, 그래서 뭐 역으로 말하면 하나님으로 시작하지 않는다.
이건 근본 잘못된 거예요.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 안 믿는다. 근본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시작하는 것은 아예 근본에 잘못된 겁니다. 나도 하나님으로 시작해야 되고 우리 가정도 국가도 전 세계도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 시작해야 돼요. 이게 창조 원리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근본인데 이 근본이 다 깨진 게 있습니다. 근본 깨진 게 그게 창세기 3장이 뭐냐면 이 근본이 다 깨진 게 창세기 3장 사건입니다. 하나님을 떠났다. 근본 잘못된 거예요. 그 창세기 3장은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없는 걸 시작하거든요. 하나님 안 믿는다. 이게 근본 잘못된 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그 하나님 없는 그 빈자리, 그 빈 곳에 사탄이 들어왔어요. 그 창세기 3장은 엉뚱하게 하나님을 시작한 그 자리에 사탄으로 인간이 시작합니다. 이게요, 이 자체가 멸망이에요. 이 마귀, 참 가장 불행한 일이죠. 인간이 하나님 시작했다 마귀를 시작한단 말은 이것 좀 불행한 없어요. 너희 아비 마귀다. 얼마나 끔찍한 말입니까? 이 자체를 통해서 인간은 이미 이게 저주입니다. 저주. 마귀 자체가 저주고 하나님 없는 게 저주지요. 이 자체가 고통이죠. 뭐. 물어볼 게 없어요. 왜냐하면 그 자체가 저주 고통입니다. 그걸 시작하고 있잖아. 이걸 우리가 뭐냐? 이걸 죄라고 말해, 죄. 하나님 없는 자체가 죄거든요. 이게 원죄. 너희 앞 마귀. 이게 뭡니까? 이게 지옥이에요, 지옥. 마귀인. 이렇게 인간이 근본이 다 깨져버립니다. 근본을 잃어버렸죠. 하나님 없다. 가장 미련한 겁니다. 그게 어리석은 거거든요. 인간은 이때부터 한번 헛똑똑이죠. 하나님 없는 것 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 안에서 뭐 지혜롭다 어쩌다 다 쓸데없는 겁니다. 왜? 이미 시작에서 저주받아 버렸어요. 참 이 불행한 일들이 인간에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사람들이 아무리 과정이 뭐 훌륭하고 착하다 바르다 다 쓸데없는 얘기입니다. 이미 근본에서 빗나갔다니까요. 과정이 아무리 훌륭하고 좋다. 그건요 과정이지 이미 시작에서 빗나갔다니까요. 단순하게 말하면 잘못 꼈지 이제. 다 풀어야 되게. 그래서 사람들은 과정을 말합니다. 뭐 과정이 어쩌다. 아닙니다. 근본에서 빗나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시작을 잘 살펴라는 얘기 그거죠. 정말 올바른 시작을 하느냐 내가. 우리도 그렇습니다. 정말 나도 정말 시작이 바른지 이걸 자꾸 점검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자꾸 과정만 말합니다. 아, 그 사람 훌륭하고 어쩌고. 아니라니까요.
뭐 석가가 훌륭하고 그거 아니라니까요. 이미 근본 잘못돼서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을 시작하는 게 이게 바른데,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다시 시작하도록 길을 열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제는 다른 길이 없어요. 요걸 잡아야 되지. 왜냐하면 빗나갔기 때문에 그 못하게 하나님으로 다시 시작한단 말이야. 그게 뭐냐 도대체. 이걸 우리가 복음권합니다. 이걸 잡아야 돼. 요거 좀 또 끝나 이게. 그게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이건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이 하나님 떠나 잘못된 인간들에게 하나 다시 시작한 길을 여는 게 창세기 15절이거든요. 이건 길이에요, 길. 이건 뭐냐? 길이에요, 길. 이걸 잡아라. 이걸 놓치면 죽는다, 이제. 그래서 여기서 여자의 후손, 바로 그걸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뭐냐면 하나님을 시작한 길을 말합니다. 이걸 놓치면 끝입니다. 이걸로 안 하면 답 없어요. 원래 하나님 돌아가는 길, 하나님과 인간 막힌 담을 그리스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나 사이 막힌 죄를 해결하시고. 왜? 하나님 시작하려는 게 다 막혀버렸네. 사탄을 멸하고 그걸 빠져나와서 다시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길, 이게 그리스도죠. 그래서 그리스도 없이는 하나님을 시작할 수 없습니다. 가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나 하나님 믿는다. 그 믿는 거 아니에요. 그 믿어 불가능하면 어떻게 하나님 믿습니까? 인간들이. 죄 사탄 잡혀서 못 믿습니다. 이걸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돼야 돼요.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이 돼야지. 나 그리스도 안 믿고 예수 안 믿고 하나님 믿어. 그 틀린 말이에요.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말이 하나님이지 믿는 게 아닙니다. 불가능합니다. 뭐 그런 말을 했어요. 아, 뭐 하늘을 두고 사는 인간들이 하나님 안 믿으니까. 그건 단어지 하나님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 길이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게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이거 안 통하고 하나님이 있다. 그건 불가능해요. 말이 하나님이 안 해요. 그걸. 불가능합니다. 이건. 하나님 그리스도 안 통하고 하나님 만나면 저주받아. 왜? 죄 사탄 때문에 저주받거든요. 이걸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거지. 말이 하나님이지 그게 아닙니다. 우리 그래서 이제 보세요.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 하나님을 시작하는 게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같은 말입니다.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걸 통해서 이제 하나님 만납니다. 그리스도 없이는 하나님 못 만나잖아요. 그리스도 없이는 하나님 못 만나기 때문에 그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하나님 모든 것은 하나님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그리스도 통해서 그리스도로 시작을 해야 돼요. 이게 이제 올바른 시작입니다. 그리스도 없다. 잘못한 시작입니다. 근데 천주교에도 마리아 집어넣었어요. 마리아를 집어넣었잖아요. 근본 잘못된 거예요. 어떻게 마리아를 시작합니까? 어떤 박애주의합니다. 박애주의 시작한다. 그 불가능한 거예요. 다 그건 필요 없는 겁니다. 박애주의, 신비주의, 율법주의 다 쓸데없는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왜 그를 통해서만 하나님 만나다니까요. 시작하는 길이. 그래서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보자도 한 분이시요 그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 중보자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없이 나간다 못 나갑니다. 네, 하나님 가려면 죄 문제 해결을 받아야 돼요. 사탄 해결 받아야 됩니다. 못 나갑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이걸 해결하시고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내려서 오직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그분이 예수란 말이에요. 그분이 예수. 그분이 예수. 그 예수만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란 말입니다. 다른 길 없잖아요. 그 사도행전 4장 11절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 없습니다. 오직 예수를 통해서. 예수만이, 왜? 예수가 그리스도니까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올바른 시작이 뭐냐? 그리스도입니다. 그분 예수란 말이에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만이 올바른 시작이 가능하고요. 그걸 시작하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로 시작하지 않는 것은 뭡니까? 그것은 창세기 3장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이미 멸망으로 시작하는 사람이 이 멸망의 시작을 빠져나오는 길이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로 시작해야 돼요. 여러분 사업도 그리스도 예수로 시작해야 됩니다. 길이니까 다른 거 없어요. 나도 그리스도 예수 시작하고 우리 가정도 교회도 뭐든지 그리스도 예수 시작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바로 하나님 시작하는 비밀이니까. 다른 건 불가능해요. 이걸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창세기 3장 재앙 못 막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앞서야 돼요. 이제 이분 앞서면은, 주님 앞서면은 창세기 3 저주가 재앙 물러갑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0절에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로 통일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창세기 3장이 뭐냐면 하나님 떠나서 사탄으로 시작하다 다 엉켜버렸어요.
사탄 속에서 우리가 인생이 다 무너졌단 말이에요. 엉켜서 엉망됐단 말입니다. 정신 문제 뭡니까? 정신 엉켰단 말입니다. 떠나갖고 이게. 육신 문제 뭡니까? 얽힌 거예요. 막. 하나님 없는 걸 시작했다 다 엉키고 망했단 말이에요. 이 복잡한 인생을 어떻게 풀겠어요? 간단합니다. 바로 창세기 3 15절 잡으면 이게 풀어지게 되겠습니다. 그 간단하거든요. 여러분 인생 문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해결 안 됩니다. 창세기 3장 19절 그리스도 잡으면 풀어지게 됐다니까요. 신기합니다 이게. 나중에 싹 정리돼 버려. 복잡하게 정리된다, 정리돼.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원래 하나님의 원리로 다시 회복시킨단 말이에요. 마귀가 엉켜고 섞였던 것을 다 풀어서 바르게 정리한 게 뭐냐? 그리스도의 말이에요. 참 신기한 거 이게요. 저는 그게 증인이에요. 이거 깨닫고 나서 뭔가 싹 정리되고 인생이 바르게 싹. 아, 그렇구나. 이게 간단하다. 이게 신앙생활 왜 간단하냐? 답이 하나니까. 그거 잡으면 싹 정리, 내 머리도 정리됩니다. 이거 모르면 머리도 복잡합니다. 막 이게 생각이 복잡하고 이게 정신 문제 아닙니까? 뭐든지 막 복잡해. 삶도 복잡한 것을 그리스도가 뭐냐면 이걸 다 정리시킨단 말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요. 이 말이 바르게 바르게 정리해서 올바르게 시작하도록 만드는 게 뭐냐? 그게 그리스도. 다시 하나님 시작하는 길이 그리스도. 다 이 하나로 모든 게 통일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신앙생활 근본이죠. 마귀는 그래서 이거 하나 모르게 하려고 발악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 못 비치도 마귀는 바락바락하죠. 왜냐하면 이거 알면 탁 뚫리니까 마귀 다 깨져나가니까. 이게 신앙생활의 근본이다 볼 수 있겠고요. 자, 오늘 24시 기도 제목 했는데 우리가 먼저 절대 언약을 잡아야 돼요. 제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잡아야 돼요. 절대 언약이 뭐냐면 우리 인간이 절대 멸망이 있어요. 이걸 뭐 손을 못 써. 그게 창세기 3장 문제란 말입니다. 이거 손을 못 쓰는 문제입니다. 손 못 쓰는 문제 뭡니까? 죄 문제란 말이에요. 사탄 문제예요. 그 지옥 문제입니다. 이건 뭐 손을 쓸 수 없는 문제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절대 멸망에서 빠져나온 절대 언약 줬는데 그게 같은 말이지만 창세기 3장 15절 그리스도가 말입니다. 메시아. 이 말이 뭐냐면 절대 가능입니다. 절대 소망이에요. 왜냐하면 이거 해결자니까. 그래서 이걸 딱 잡아야 돼요. 그 그리스도는 뭐냐면 인생의 답입니다. 모든 답이에요. 뭐 이걸 들이대면은 뭔가 풀리게 돼 있어요.
이게 절대 답이라면 이 답을 다 줘야 돼, 온 인간들에게. 왜? 인간 다 빠졌으니까. 한 사람도 얘기가 없습니다. 이걸 전 세계 줘라. 그걸 우리가 세계복음을 합니다. 왜? 아담 후손은 다 똑같이 빠졌으니까 이 답을 다 나눠줘라. 이걸 인생의 방향입니다. 응답의 방향이 뭐냐? 그리스도를 전하는 게 이게 다 방향이에요. 다 줘야 돼. 왜? 다 빠졌으니까. 그럼 우리가 어떻게 전하느냐? 이게 영적인 비밀인데. 그래서 오직입니다. 오직 성령이에요. 성령의 능력으로 해라. 성령 충만 받으라. 예수님 마지막 말씀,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내 증인 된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권능으로 충만으로. 이건 방법이 방법. 어떻게 할 것이냐? 성령 충만으로. 이게 뭐냐? 절대 언약입니다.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절대 언약이에요. 인생의 답을 잡고 이게 방향 맞춰 성령 충만 받으면 그 다음에 이 속에서 다 나와요. 이 속에서 기도 제목도 나오고 다 나온단 말이에요. 이것도 없이 기도 제목 잡았다. 그 잡으면 뭐 하겠어요? 아무 그 소망이지. 이게 바울이 로마도 보아해라 이 말이 뭐냐면 지금으로 하면 세계복음화 이 말입니다. 왜 로마 그 당시 세계 가장 강대국이니까. 뭐 똑같은 말이에요. 바울이 그걸 딱 잡은 거죠. 아, 오직 그리스도 답을 내고 로마도 보아해라 세계복음화. 그래서 바울이 오직 성령 충만으로 이걸 진행해 가지요. 이걸 이 속에서 이제 뭔가 우리 인생이 각자 로마가 나오죠. 나는 뭐 지역 보호하겠다. 우리 가문 보호 뭐 다 포함되죠. 그걸 하는 거죠. 나는 내 사업을 위해서 복음하겠다. 다 각자 하면 돼요. 그게 이제 기도 제목이죠. 각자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그냥 뭐 그래서 자꾸 이제 우리가 자꾸 기도 응답을 따라가면 돼요. 이게 막 제목보다도 먼저 복음을 충분히 이해하고 답을 찾다 보면 자꾸 나와요. 뭐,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 돼요. 쭉 이렇게. 잘 모르면 그냥 따라가면 돼요. 그냥 억지로 기도 제목 잡을 거 없습니다. 그냥 따라가면 돼요. 복음 이해하다 보면은 뭐 내가 전도하겠다 하면 그게 다 답 아니겠습니까? 그게 쭉 따라가면 그래서 결국 마지막은 뭐냐면 사단과 싸움입니다. 이 원수 마귀와 싸움. 결국 이 사단은 계속 방해하거든요. 이것만 못해 방해. 복음 깨닫지 못하고 전도하지 말라고 마귀가 방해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단과 싸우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의 마음을 마음에 뒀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마음에 둬야 돼요. 나의 마음에 뭘 담냐? 이거 담아야 돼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마음에 딱 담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속에서 각자 시간에 따라서 제목이 나와요. 뭐 이렇게 막. 그것은 이제 그냥 따라가면 억지로 할 거 없습니다. 제목은 그냥 어떻게 보면 저는 이게 기도 제목이에요. 뭐. 이게 제목이에요. 답이면서 제목이에요. 왜냐하면 이 속에 다 있으니까 뭐 다른 거 굴욕절 할 거 없죠. 그냥 오직 그리스도 속에 다 있으니까. 오늘 저와 이름이 올바른 시작 그리스도입니다. 이 하나로 우리 인생 모든 걸 푸는 비밀이 이 속에 있다. 올바른 시작. 오늘 좋아요. 그 말씀 듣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부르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인생이 다 얽히고 섞여버렸습니다. 때는 복잡할 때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 만나는 길, 바로 창세기 3장 15절 그리스도를 말씀하겠습니다. 우리 온 성도 이걸 그리스도 고백할 때마다 온 성도 삶 가운데 얽히고 복잡한 것이 다 풀어지는 그 증거를 체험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